안녕하세요. 옥련암입니다.
그 제사, 네, 저희 조상님 제사만 잘 지내도 참 이런 모진풍파 참 잘 막아주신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.
네네. 네. 네, 맞습니다. 제사를 잘 지내면 정말로 3대가 잘 된다고 했어요.
네.
근데 제사도 또 안 지내야 될 분, 지내야 될 분이 있어요.
다 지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아니에요. 만일에 결혼을 안 하고 죽은 청춘 혼신들은 제사를 지내면 반드시 탈이 생겨요. 모르는 사람들은 지금 감독님 같은 경우에도 제사만 지내면 무조건 다 잘 받는다 하잖아요.
그쵸.
근데 그거 아니거든요. 청춘에 결혼을 못하고 가신 분들은 제사 지내면 집안 다 무너집니다. 그런 분들은 차라리 어디 이렇게 맡겨서 무속인 집에나 절에나 천도제를 지내는 게 낫고, 제사는 제 명대로 살고 가고 결혼을 면사포를 쓴 사람 한도에서 지낼 수 있는 거예요.
네.
제사를 잘못 지냈다가 내 부모인데 또 내 어머니 아버지인데 내 형이 죽었어요. 그러면 당연히 차남이 지내야 되죠. 근데 차남도 있고 삼남도 있고 그 밑에 넷째도 있고 이러는데, 우리들이 생각했을 때 당연히 둘째가 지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죠. 장남 노릇을 해야 되니까. 근데 그거 아니에요.
네네.
제사를 지낼 수 있는 사주들이 또 있어요. 제사를 가져오지 말아야 될 사주가 제사를 지내고 있으면 하던 사업도 수백억을 지니고 있어도 하루아침에 거지가 됩니다. 그건 왜 그러냐? 내가 이 아들한테 가서 제사밥 먹기 싫거든요. 왜? 서로 안 맞거든요. 상을 차려놔서 강제적으로 가서 먹는, 절대 소화 안 됩니다. 나는 저 아들한테 받고 싶고, 만일의 경우에 우리 감독님이 형제가 세 분이 있다.
네.
근데 감독님이 제사를 지내려고 그래. 근데 부모님은 감독님이 싫어. 그러면 안 받고 싶은 거예요. 그 밑에 동생한테 받고 싶은데 제사를 여기서 지내준다 하니 내 먹기 싫은 밥을 먹으면, 감독님 살아서 먹기 싫은 밥을 먹으면 어떻게 되죠? 체하죠.
아, 체하죠.
귀신도 똑같습니다. 나는 밥 먹기 싫어 그러고 떼쓰고 있는데 <laughs> 와서 먹어라!
네.
이렇게 봐요. 탈나죠. 그러면 어떤 상황이 일어나냐. 제사를 안 지내야 될 사람이 제사를 지내면 그때부터 사업이 우르르 무너지기 시작하죠.
그리고 조상님이 자식을 그래도 안 되게 한다는 거는 좀 그렇지 않나요?
아니요. 조상님이 조상 대우를 잘해라 이러는 게 제사를 지내는 거하고 우리처럼 제를 지내주는 거하고 또 틀려요.
네.
제사만 물론 잘 지내도 니네가 3대를 성공한다, 그건 다 같이 있는 말이에요. 묘자리도 좋아야 되고, 단 대신에 묘자리만 좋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.
네네.
제사를 근사하게 잘 지내줘야 되는데, 그것도 집안에서 일단 큰형님이 돌아가셨으면 형제들끼리 모여서 무속인 집에 가서 누가 제사를 지내야 가장 잘 받을 건지도 물어보는 것도 하나의 어떤 선택이에요. 그래서 의논공론 형제간들끼리 잘해가지고 지내야만이 되는데 내가 받기 싫은데 상 차려주면 거기 가면 밥 취합니다.
네.
그러고 나면 사업이고 뭐고 다 무너져요.
음, 음,
무서워서 지낼 수 있어요, 없어요? 못 지내죠. 당연히 겁나는데 계속 그래도 지내는 사람은 성공합니다.
네네네.
6, 7년 동안 딱 테스트 기간이 끝나면 그때부터 또 잃었던 재산이 부자 장자로 일어나요. 그래서 제사는 반드시 지내줘야 돼요.
음,
조상이 배가 고프면 안 돼요.
음,
근데 지내는 게 옛날처럼 딱 정해진 것보다는 조상님이 좋아했던 거.
네,
우리 할머니가 만일에 묵을 좋아했다.
네,
아니면 뭐 통닭을 좋아했다.
네. 제사의 통닭이요?
응, 괜찮아요.
어,
예전처럼 격식으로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.
음,
내 마음 정성 차린 게 중요하니까.
그쵸.
제사 잘 지내고 나면 정말 3대가 잘 산다고 했어요. 그러니 여러분들도 이양지사 지내는 거 조상님이 좋아했던 걸로 굴비도 올려드리고 피자도 하시고 부침개도 하시고 해가지고 귀신들을 많이 먹고 잘 도와달라고 하시고 나면은 정말 지내고 나면 재수 있을 거예요. 아셨죠? 한번 해보세요. 경험 삼아서. 제사 잘 지내시고 재수 많이 보시고 성불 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